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천십육 구 라운드에서 만난 에프씨서울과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 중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용수 감독의 에프씨서울입니다. 역시 이제 백 쓰리로 나왔고요. 유상훈 골키퍼, 김남춘, 박용우, 김동우, 어, 그 위에는 주세종, 고광민, 이석현, 다카하기, 고요한, 그리고 최전방에는 데얀과 아드리아노가 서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최진철 감독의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역시 백 쓰리를 들고 나왔습니다. 신하영 골키퍼, 김준수, 김광석, 김원일, 그리고 박선주, 박선영, 박준희, 강상우. 전방에는 심동훈, 이광영이 좌우에 서고 양동현이 최전방에 서겠습니다. 박선주 쪽으로 갑니다. 박선주가 지난 라운드 자, 박선주 쪽으로 다시 왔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오, 아, 지금은 늦었어요.
밀었습니다. 자, 찍었습니다.
네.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는 포항입니다.
자, 박용우 선수의 수비가 지금 늦었습니다.
네, 그리고 경고를 받는 박용우 선수입니다. 출발합니다. 자, 슛!
어, 아, 이거는 실축이네요.
막아냅니다. 막아냈습니다. 자, 양동현 선수가 이 찬스를 놓치고 말았는데요.
네, 오히려 지금은 이 리듬을 골키퍼가 뺏기질 않고 유상훈 골키퍼가 침착했네요.
한,
다카하기 선수의 이 침투 패스도 좋았습니다.
네. 중앙 쪽, 자, 주고받으면서 빠져나옵니다. 오른발!
아, 골이에요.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어, 여기서 지금 수비 두 명을 제치고 각도도 쉽지 않았습니다.
네, 페널티 에리아 안쪽에 들어와서 두 명 사이를 살짝 뒤로 빼면서 포스트 맞추고 각도가 바뀌면서 골문을 열었습니다. 아드리아노 끝까지 잘 따라붙고 있는 김준수 선수입니다. 전진 패스 다시 내려와서 볼을 잡아주고 돌아 들어가고 있는 양동현. 자, 경쟁시켰습니다.
오, 심동훈입니다.
갑니다.
나갔어요, 나갔어요.
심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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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동훈!
자, 들어갔습니다. 골이에요.
이 대 영 포항이 앞서갑니다. 서울을 상대로 이런 경기력 최근에 보여준 팀이 없는데요. 자, 뒷공간.
자, 이 네, 수비 사이를 제대로 봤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밀리지 않고 오른발 슈팅까지 마무리 짓고 있는 심동훈.
자, 이 다리 사이로 빠지는 심동훈 선수의 슈팅 타이밍도 좋았고요.
네.
박용우 선수는 이미 경고가 한 장 있는 상황이라서 박스 안에서 심동훈 선수를 조금 더 강하게 수비하기는 좀 불편했던 상황이죠.
지난 라운드부터 백 쓰리로 수비의 어떤 그 변화부터 시작했던 포항입니다. 고요한, 자, 고요한, 고요한이, 자, 중앙 올라나왔습니다. 아드리아노, 대!
요, 자, 조, 네, 막았어요.
다시 한번, 어, 중앙 쪽에서 슛! 신하영 골키퍼 선방입니다.
여기서 서울 선수들이 전부 다 아주 이타적인 플레이의 연속이었죠.
이석현의 오른발 슈팅, 다카기 시즌 골은 없습니다. 오른발로 다카기 슛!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야, 골대 맞았어요.
골대! 자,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다카기, 이번엔 킥이 약했습니다.
벽도 잘 넘겼거든요.
네.
아, 골키퍼에게 네, 가장 먼 쪽이네요.
아, 이렇게 골대를 맞네요. 네. 중앙으로 왔는데요. 자, 발판을 돌려주고 다시 한번 잡고 짧은 패스 주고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저, 네.
고요한. 고요한의 터치가 쉽지는 않았고요. 자, 걷어내고 있는 포항입니다.
네, 신동원 선수 이제 수비로 내려와서 지켜주고요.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서울과 포항의 경기 전반전 포항의 양동현 그리고 심동운 선수의 골로 포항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포항은 후반에 와서 이제 전반의 대형과 큰 차이는 없네요.
네.
양동현 선수가 앞에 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아래쪽에 깊숙이 내려가 있습니다.
자, 중앙 쪽 슛!
자, 또 막았어요.
또 막아냅니다. 신하영 골키퍼. 이게 또 묘하게 계속 신하영 골키퍼 정면으로 가네요. 중앙 쪽으로 수비가 일단 많이 서 있는 상황. 자, 심동운, 심동운과 양동현이 전방 쪽에서 공격을 진두지휘합니다. 자, 뒷공간으로 갑는데 강상우, 자, 빠져나왔습니다.
저, 야, 이거 왔습니다.
고광민, 고광민 골키퍼 신하영.
자, 또 정면이에요. 박스 안에서 슈팅까지 연결했는데 이번에도 정면이었어요.
네,
한편으로는 유효한 슈팅이 기록이 돼도 신하영 골키퍼 정면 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네. 김원일 손에 맞았습니다. 자, 윤주태가 빠르게 밀어줬고 고광민입니다. 데얀 돌아서면서 데얀 벗어납니다.
자, 돌아서면서 아주 빠른 슈팅 타이밍이었죠.
데얀의 터닝슛. 다카기. 자, 데얀, 데얀 골!
자, 들어갔어요. 데얀입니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이 프리킥은 기가 막히네요.
네. 자, 뭐 거리감 좋았고요. 그리고 코스 기가 막힙니다.
네, 신하영 골키퍼도 전혀 반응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저 바라볼 뿐.
후반전 추가 시간 오 분은 공식처럼 적용이 되고 있어요.
네. 자, 서울에게는 분명히 정교하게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시간입니다. 이번엔 데얀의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머리인데요.
헤딩 들고 말았습니다. 데얀의 아, 크로스 반대쪽 잘 넘어갔고 쇄도했던 심우연 일 분을 남겨두는 상황입니다. 최진철 감독. 자, 과연 오늘 마지막 웃을 수 있을지요? 저 떨어집니다.
어, 세컨 볼이 왔습니다.
떼고 들어갑니다.
왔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을 또 때리지 못했습니다.
자,
살짝 밀어내면서 자, 여기서 어, 다리 사이 빠져나옵니다.
저 제쳤어요. 제쳤어요.
공격 둘, 수비 하나, 포항. 공격 둘, 수비 하나, 최우주 어느 쪽. 자, 라자르 골키퍼 일 대 일 라자르 골!
자, 라자르입니다. 야, 라자르예요.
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라자르의 K리그 첫 번째 필드골입니다.
하이파이브라는 최진철 감독, 이렇게 오늘 경기에 방점을 찍습니다.
라자르가 이 경기의 마지막 문을 닫습니다.
네, 추가 시간도 이제 거의 다 흘러갔고요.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서울과 포항의 경기, 포항이 일 위 서울을 삼 대 일로 잡아내면서 승점 삼 점을 얻어냅니다.